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을 내려놓으셨다. 왕자의 신분도, 가족도, 세상의 부귀영화도 깨달음을 얻으신 후에는 집착을 버리고 오직 법을 전하는 삶을 사셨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도 끝까지 가지지 못한 것이 있다. 탐욕이나 욕심이 아닌, 어쩌면 부처님께서 바라셨지만 끝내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이다. 첫째, 모든 존재가 깨닫기를 바라셨지만 모두가 깨닫지는 않았다. 진리는 누구에게나 열려있지만 받아들이는 것은 각자의 몫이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길 바라셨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다. 어떤 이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랐지만 어떤 이는 부처님을 오해했고 어떤 이는 부처님을 배척했다. 부처님께서는 법은 누구에게나 열려있지만 받아들이는 것은 각자의 선택임을 아셨다. 아무리 좋은 가르침이라도 그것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 물을 떠다 줄 수는 있어도 마시는 것은 각자의 선택이다. 둘째, 세상의 모든 고통을 없애지는 못하셨다. 세상의 괴로움을 멈추게 할 수는 없지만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을 보일 수는 있다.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고 난 후에도 세상의 모든 고통이 사라진 것은 아니었다. 사람들은 여전히 탐욕과 분노 속에 살았고 전쟁과 다툼은 멈추지 않았으며 누군가는 불교의 가르침을 왜곡하기도 했다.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괴로움을 없앨 수 없다는 것을 아셨다. 그러나 그 길을 벗어나는 방법을 보여줄 수는 있었다. 세상을 바꾸는 것은 어렵다. 하지만 나 자신을 바꾸는 것은 가능하다. 셋째, 가장 가까운 사람들조차 끝까지 이해하지 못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가장 가까이서 들었다고 해서 모두가 깨닫는 것은 아니다. 부처님의 제자들은 법을 배웠지만 그들 중에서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이들이 있었다. 제자들 사이에서도 다툼이 있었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이들도 있었다. 부처님이 열반에 드신 후에도 불교는 여러 갈래로 나뉘었다. 부처님께서는 진리를 전할 수는 있지만 그것을 각자의 방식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임을 아셨다.
가장 가까운 사람도, 가장 오래 배운 사람도 스스로 깨닫지 않으면 진리를 얻지 못한다. 넷째, 인간의 생로병사를 피할 수는 없었다. 깨달음을 얻어도 육신의 노화와 병고는 피해 갈 수 없다. 부처님께서는 인간의 생로병사를 초월하는 깨달음을 얻으셨다. 그러나 몸은 인간의 법칙을 따를 수밖에 없었다. 부처님도 세월이 흐르며 늙어가셨고 병에 걸려 고통을 겪으셨으며 마침내 육신을 버리고 열반에 드셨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몸의 고통이 곧 괴로움이 되는 것은 아니라고 하셨다. 고통이 있더라도 그 고통에 집착하지 않으면 괴로움이 되지 않는다. 고통을 없앨 수는 없지만 고통에 휘둘리지 않는 것은 가능하다. 다섯째, 인간의 감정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었다. 깨달음을 얻어도 연민과 사랑은 남아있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집착을 내려놓으셨지만 사람들을 향한 연민과 사랑만큼은 남아있었다. 고통받는 중생을 보며 눈물을 흘리셨고 괴로워하는 제자들에게 깊은 애정을 가지셨으며 열반에 들기 전 남겨질 이들을 걱정하셨다. 부처님께서는 인간의 감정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스리고 바른 방향으로 쓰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치셨다. 연민은 괴로움의 원인이 될 수도 있지만 바르게 쓰이면 가장 큰 자비가 될 수도 있다. 모든 감정을 없애려 하지 마라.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중요하다. 여섯째, 모든 갈등을 완전히 없애지는 못하셨다. 평화를 가르치셨지만 다툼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화합과 평화를 위한 것이었다. 그러나 사람들 사이의 갈등과 다툼은 끝내 사라지지 않았다. 제자들조차 의견이 갈렸고 때때로 다투었다. 불교가 퍼져나가면서도 해석의 차이로 여러 갈래로 나뉘었다. 세상에는 여전히 다툼과 전쟁이 계속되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갈등을 없앨 수는 없음을 아셨다. 그러나 갈등을 바라보는 태도는 바꿀 수 있다고 가르치셨다. 진정한 평화란 갈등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다툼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기르는 것이다.
세상의 모든 다툼을 없애려 하지 마라. 다만 다툼 속에서도 평온을 지킬 수 있어야 한다. 일곱째, 가르침이 끝까지 변치 않기를 바라셨지만 결국 변화했다. 진리는 변하지 않지만 사람들의 해석은 달라졌다. 부처님께서 남기신 법은 변하지 않는 진리였다. 그러나 시대가 흐르면서 불교의 모습은 변화했다. 불교가 여러 나라로 전해지며 각기 다른 방식으로 발전했다. 어떤 이들은 가르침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 했고, 어떤 이들은 깨달음을 추구하기보다 형식적인 신앙으로 만들었다. 부처님께서는 법이 올바르게 전해지기를 바라셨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사람들의 이해에 따라 가르침은 다양한 모습으로 변해갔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본질적인 진리를 잊지 않는 것이다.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는 각자의 몫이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을 내려놓으셨지만 끝까지 모든 중생이 깨닫는 세상을 보지는 못하셨다. 끝까지 세상의 고통이 완전히 사라지는 순간을 경험하지 못하셨다. 끝까지 모든 사람들이 그 가르침을 올바로 이해하는 날을 맞이하지 못하셨다. 끝까지 몸의 고통과 생로병사를 피할 수는 없었다. 끝까지 연민과 사랑만큼은 내려놓지 않으셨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받아들이셨다. 세상을 완벽하게 바꿀 수는 없다. 하지만 깨달은 한 사람 한 사람이 변할 수 있다. 세상의 모든 괴로움을 내가 없앨 수는 없다. 다만 길을 보일 뿐이다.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그 길을 보고 있는가? 그대는 지금 깨닫고 있는가?